오늘은 이 메아리를 한번 협동해서 써볼 건데
서포터의 조율이나 뭐 적응 대신에 메아리를 넣었을 때 이게 정말 쓸만한가를 알아보기 위해서.
한번 제가 직접 사용을 해 보려고 해요. 그래서 부캐는 필드를 눈금을 올리지 않고 이렇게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 혼자서 빌드업을 한번 시켜볼 건데, 나 암살 특성 어디 갔냐? 아, <laughs> 근데 메아리는 특성 없는 게 더 좋을 수도, 그럴 수도 있겠다. 그래도 한번 암특 넣어볼게. 보전에 메아리면 보전 두 개냐고. 탁, 탁, 탁. 지금 보스전이 두 배는 맞는 것 같죠? 에, 타닥. 그러면은 요 자리는 완전 끝나버렸고, 음, 뭐라 그래야 되나, 일단 올치를 조금 더 해보고 나서 조금 근데 헷갈려. 이게 방향이 메아리에서 암살 쪽으로만 날릴 수 있다 보니까 조금 헷갈리기는 해요. 야, 근데 <laughs> 메아리로 역행해도 역행이 두 번 될까? <laughs> 궁금하네. <laughs> 탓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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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탓. 당연하지만 역행이 두 번 되진 않네요. 다행스럽게도. 그리고 역행이랑 합쳐지기도 합쳐집니다. 그리고 몇 개 안 남았거든요. 되게 손이 꼬여서 천천히 하는데도 한 사십오 라 정도 되니까 거의 될까 말까 해. 역행만 하나 어디 없냐? 역행? 역행, 역, 역, 역 하나 하고, 아! 아 이거를 어퍼필드를? 아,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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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이러면은 얘도 됐고, 이제 이성짜리 메아리 하나만 나와봐. 마지막 간지나게 메아리로 넣자. 여기서 얘를 딱 날려서 올칠성을 마무리. 다 올칠성을 제가 해보고 나서 느낀 소감을 한번 말해보자면은, 일단 한 오 점 만점에 <laughs> 근데 쟤는 팔클다리랑 오십일 라 앞보 기사도 못 잡고 이거 스킬 맞은 거 실화냐? 진짜 계약해. 아무튼 소감은 되게 편해. 뭔가 암살을 절반만 날려도 된다는 느낌이 빡 들면서 필드 눈금이 올라갈 일도 거의 없어지고, 필드 눈금이 올라가질 않으니까 자리를 비우는 것도 굉장히 쉬워요. 암살 하나만 뽑아두면 그냥 역행 쿨 타임만 기다리면서 계속 이렇게 그냥 집어넣기만 해도 너무 쉽게 칠성이 되니까 그냥 역행 쿨 기다렸다가 한 번씩 합쳐서 딱 세 방만 날리면 되는 거거든? 뭔가 좋기는 좋은데, 뭐 사실 지금도 역전함 조율이나 역전함 적응이 그렇게 못 쓸 정도는 아니었어서 필수 정도의 능력치는 아니고 단지 그냥 재밌다. 그래서 평점은 오 점 만점에 이 점 오 점 딱 평균입니다. 그냥 심심하신 분들은 한 번씩 해보면은 나름 쾌감은 있습니다.